어르신이 우리 뭐 아버지가 살아생전에 노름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셔서 노름 때문에 뭐 땅도 다 팔아먹고 할아버지가 땅도 다 팔아먹고 윗대 할아버지가 뭐 그런 조상이 분명히 있어요.
음.
있어서 자손에게 그 할아버지가 오셔서 자손 몸을 빌어서 또 그 행사를 합니다. 예, 그 행위를 또 해요. 데리고 다니면서 노름시키고. 그래서 예전에 그 노름시키고 이랬던 할아버지를 이제 진호기를 해서 이제 잘 이제 입혀서 이제 목욕시켜 저기 다 하셔서 이제 다 좋은 극락세계 가시라고 진호기를 해서 이제 보내드렸습니다. 그러고 나서는 안 합니다.
어.
안 하고 또 어떤 분은 그렇게 진호기는 아버지 살아생전에 아버지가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자기를 데리고 노름하는 데를 데리고 다녔대요.
네.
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많이 봤겠죠. 근데 보고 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더 이제 거기에 더 빠져버린 거예요. 가면은 너무 막 따갖고 오는 거예요.
네.
다른 사람들은 잃고 뭐 패가 망신했네 막 이러는데 이 사람은 가기만 하면 따갖고 오고 돈을 막 이렇게 따갖고 오더래요. 근데 그런 것도 너무 그 아내가 봤을 때는 너무나 불안한 거죠.
음.
그래서 구술했습니다. 그래서 그 아버지를 좋은 곳 가시라고 진호기를 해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남편이 또 갔대요. 하나도 못 따고 온 거예요.
아, 진짜요?
하나도 못 땄어.
어.
그러니까 신기한 거죠.